나의 허물을 사람들이 좀 잊어줬으면 좋겠어서 사람들이 내 허물을 좀 잊어주는 축복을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는데, 요즘은 제가 하나님을 닮아서 기억력이 좀 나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제가 아는 하나님은 건망증이 정말 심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죄를 정말 잘 잊어버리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들이 이렇게 성령님께서 말씀하실 때 기억나서 주님 내가 이런 것도 잘못했고 이렇게도 잘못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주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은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심하고 하루를 살아요. 그런데 하루를 살다가 저녁이 돼서 자기 전에 하루를 정리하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아침에 잘못했다라고 하고 다시 새롭게 살겠다고 했던 그 죄를 또 반복하고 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하죠. 주님, 내가 아침에 잘못했다고 하고 용서받아 놓고 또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도 용서해 주실 거죠? 라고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또라니? 나는 한 번도 내 죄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지금 네가 처음 그 죄를 내게 가지고 왔네. 당연히 용서해 줄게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되 기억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이 하나님을 닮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성질이 그래서 죽어도 나한테 잘못한 사람은 내가 끝까지 기억을 하겠다고 하는 분들은 혹시 이런 축복은 어떨까요? 성경 말씀을 잘 잃어버리는 축복은 어떨까요? 우리가 기억력이 굉장히 나쁜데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을 전체를 다 못 기억하고 뜨문뜨문 내가 좋아하는 부분만 기억하고 내가 관심 있는 부분만 기억하면서 진짜로 성경 말씀에 있는 진짜 의미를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차라리 그럴 때는 성경 말씀을 통째로 다 잃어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좋은 말씀이 있었어? 이렇게 은혜로운 말씀이 있었어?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은혜가 되고 날마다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전에 알고 있었던 말씀을 다 잃어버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낯설고 새롭고 감격스럽고 은혜스러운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6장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축사하신 기적 이후에 사람들이 찾아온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들이 찾아와서 예수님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겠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구원자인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30절 말씀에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의 축사 기적을 본 백성들이 기대했던 것은 모세가 했던 기적을 기대합니다. 그들에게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2만 명을 먹인 이 이야기들을 보면서 그들이 알고 있던 성경 말씀을 끄집어내죠. 이렇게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었던 기적을 베풀었던 사람, 40년 동안 굶주리지 않게 먹을 것을 베풀었던 사람, 모세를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라면 이제 우리의 남은 일생 동안 계속 먹을 수 있는 큰 기적을 베풀어 주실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모세와 같이 하늘에서 내리는 떡, 만나를 풍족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주실 수 있느냐고 예수님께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익숙한 말씀을 모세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읽게 해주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32절 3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모세가 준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 40년 동안 먹었던 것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너희가 잘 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떡을 주신 이유는 그냥 먹고 40년 동안 잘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생명을 주기 위해서 떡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만나를 준 것은 먹고 살다가 광야에 살다가 나이가 들어서 선수를 누리고 죽으라고 준 것이 아니고 그것을 먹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것을 먹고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천국과 영생을 살라고 생명을 살리려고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계속해서 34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말하는 이 떡은 예수님께서 말하는 생명의 떡이 아니라 여전히 배부르게 먹는 만나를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아직도 이분들은 예수님께서 요구하는 떡이 모세의 만나, 평생을 먹고 살 수 있는 만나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먹는다는 것의 목표가 먹고 죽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먹고 영원히 살기 위해서 먹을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먹고 배부른 떡이 아니라 생명을 얻는 떡을 너희가 구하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또 돈을 벌고 연금도 받고 그렇게 해서 먹는 모든 그런 일들이 여러분 80에 죽으려고 90에 죽으려고 100살까지 조금 더 건강하게 살다가 죽으려고 혹시 먹습니까? 그래서 그 조금 더 먹고 살려고 죽을 양식을 위해서 자존심도 버리고 양심도 팔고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먹고 죽을 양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생하도록 주는 양식을 위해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팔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투자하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자존심도 버리고 여러분의 모든 것도 버려서 영생을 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삶의 삶은 영생에 비하면 정말 밤의 한 경점처럼 작은 것입니다.
영생을 사는 것은 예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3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백성들은 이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준 만나 떡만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 배부를 것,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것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떡을 주신 하나님은 떡을 주셔서 광야에서 배고파 죽지 않고 살리려 하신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표적을 보여주세요라고 말하는 이 표적은 예수님이 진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인 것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먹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요구합니다. 사실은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표적으로 보여주셨는데 그 표적이 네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례입니다. 한번 예. 예수님께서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세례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께 임하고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표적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라고 물으면서 제자들이 표적을 요구해요. 그랬더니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요나서의 이야기, 요나의 표적이 뭐냐 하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살아난 것이 표적이죠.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에게서는 요나가 물고기에 들어갔는지 3일 만에 나왔는지 몰라요. 어느 날 갑자기 웬 유대 사람이 와가지고 시장거리에 다니면서 회개하라, 이 성이 망하게 될 것이다, 주님께로 돌아와라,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소리치는 것밖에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요나의 표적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요나가 선포했던 것처럼, 예언자들이 선포했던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여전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표적을 보고 이 음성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은 천국과 영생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는 십자가 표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동시에 일어났던 놀라운 사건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이 반으로 찢겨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더 이상 누가 대신해서 매년마다 가서 속죄제를 드리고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어린 양을 죽이는 일이 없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누가 우리 대신해서 죄를 대속해 주거나 대신 빌어줄 필요가 없고, 우리가 직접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가지고 가서 용서받고 우리의 과거의 죄와 지금의 죄와 또 앞으로 있을 모든 죄들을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으면 그 용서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표적은 예수님께서 성찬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세례와 요나의 표적과 십자가 사건은 이제 우리가 더 이상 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표적을 늘 보고 그곳에서 영생 얻는 양식을 먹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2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자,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지식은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천천히 성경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 말씀입니다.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떡을 떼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먹는다는 얘기가 두 번 나와요. 앞에 있는 이야기는 성찬을 먹는다는 거고요. 뒤에는 우리가 예배 끝나고 늘 먹는 애찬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한 마음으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집마다 돌아가며 성찬을 나누고 기쁨과 진실한 마음으로 함께 식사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성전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역마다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집집마다 떡을 떼면서 성찬을 하였습니다. 성찬을 하는 그것이 꼭 목사가 해야 되고 뭐가 해야 되고 하는 어떤 지금 우리가 하는 그런 예식처럼 어떤 그런 행사가 아니라 그 떡을 떼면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예수님께서 했던 많은 기적들이 어떤 데 나오고 어떤 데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동일하게 나오는 말씀이 바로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성찬 이야기가 같이 나옵니다. 초대교회는 이 떡을 브로큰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살을 찢기고 피를 흘리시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라고 증거합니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우리가 구역에 모일 때마다 함께 성찬식을 하라는 건 아니지만 함께 모여서 브로큰한 그 빵처럼 주님께서 우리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 그곳에서 예수를 잘 믿어야 된다, 예수를 먹어야 한다, 예수님께 생명이 있다, 이런 것들을 함께 증거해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집집마다 함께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먹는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떡을 떼면서 그 의미를 배우고 십자가의 은혜를 기념하고 부활과 영생을 사모하는 그런 예배를 집집마다 떡을 떼면서 성찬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밤에 성찬을 베푸시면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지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단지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떡과 그 잔을 앞에 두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신 이야기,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 이야기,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살아도 우리가 천국과 영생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 바로 떡을 떼면서 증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찬을 나누면서 우리는 생명의 떡을 먹습니다. 흘리는 피 속죄의 잔을 마시면서 우리는 속죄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값을 대신 갚음으로 죄를 지면 죽을 일생에서 영원히 사는 인생으로 바꿔주신 그 주님을 우리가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천주교는 매일 미사를 드렸어요. 그게 성찬을 먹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에 성경이 번역이 되고 나서 예전에는 그것으로 보여줬지만 이제는 우리가 말씀을 직접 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종교개혁 이후에는 보이는 성찬이 아니라 직접 보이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먹고 함께 나누고 이 말씀을 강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성찬 앞에서 또 말씀의 전례 앞에서 예수를 보고도 십자가의 사건을 보고도 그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습니다. 예수를 보면서도 매일 먹는 만나만을 생각합니다. 우리는 예배드리면서도 영생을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득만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의 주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기회를 얼마나 많이 놓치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을 영생으로 초대합니다. 우리에게 살과 피를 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예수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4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배고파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병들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억울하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건강한 것 같지만 80에 죽을 수도 있고 100살에 죽을 수도 있고 120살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죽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죽기 위해서 열심히 무엇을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영생을 살아가고 죽음의 문을 열어가는 그것은 그저 우리가 오늘 교회 문을 열고 들어왔다 가는 그런 한갓 작은 이벤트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영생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장의 떡을 위해서 예수 믿는 믿음을 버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미래를 쥐고 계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을 쥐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생명의 떡을 먹고 예수 안에 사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보기에는 지는 것 같고, 지금 사람들 보기에 망하는 것 같고, 지금은 패배자인 것 같지만 우리의 힘의 능력의 근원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주님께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이 우리를 살리실 그날에 우리가 흘렸던 눈물, 우리가 했던 희생, 우리의 억울함, 그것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영생으로 살리실 것입니다. 살다 보면 왼뺨 맞을 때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뺨 돌려댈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라는 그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주십시오. 그것이 천국에서 우리가 입게 될 아름다운 세마포에 비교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기려고 온 것이 아니라 지려고 왔고, 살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죽으러 오셨습니다. 죽어서 많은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앞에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모인 이 교회는 영생을 연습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연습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는 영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영생을 소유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사는 곳에 의와 화평과 사랑과 용서와 은혜가 넘쳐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사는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의 표적이 나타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세 가지 부탁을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는 많이 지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교회가 화평하고 또 우리가 복음을 많이 정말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할 때는 우리는 이기는 편과 지는 편이 있다면 늘 지는 편을 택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분노는 대부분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는 사람을 바꾸려고 할 때 일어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마음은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지면 됩니다. 그러면 다투지 않습니다. 다투지 않으면 화평하게 됩니다. 화평하게 되면 그 모든 문제들이 아름답게 되어져 갑니다.
두 번째로는 짐을 많이 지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짐이 무거울수록 가벼워라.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장바구니가 무거우면 되게 힘듭니다. 그런데 장바구니에 음식을 가득 담으면 그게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그걸 가지고 가서 나눠주고 가족들을 생각하고 그것을 함께 먹을 사람들을 생각하면 짐이 무거울수록 마음은 가볍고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교회를 섬길 때 짐을 많이 지려고 하십시오. 남들이 안 지려고 하는 어려운 짐이면 더 열심히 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짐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화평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고 또 주님께로 나아가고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는 애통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애통할 때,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애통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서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문제를 놓고 애통할 때 주님께서 오셔서 친히 우리 눈물을 닦아 주십니다.